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폐수 처리에 대해서 좀 잠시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작년 21년, 작년에 12월 15일 날 제가 해운대 구청에서 점검이 왔고요. 그때 폐수처리 일지하고 그 다음에 물을 떠갔습니다. 물을 떠서 보통 저도 2, 3년에 한 번씩 이래 와서 보통 1년에 한 번씩 와서는 일지만 점검하시는데요. 이번에는 시료 채취까지 하셨어요. 하셨는데 채취하고 난 뒤에 일주일 뒤에 결과가 왔습니다. 문서가 왔죠. 그냥 폐수 배출 허용 기준 초과에 따른 행정처분 개선명령으로 이렇게 날라왔습니다. 제 위반한 내용이 음이온 계면 활성제를 좀 초과해서 사용했다고 되어 있는데요. 기준이 제 나 지역이고, 그리고 폐수량이 작기 때문에 그 기준도 작습니다. 제가 보통 나 지역에 폐수, 이게 가 지역, 뭐 청정 지역이 있고요. 가 지역이 있고, 아이고 카톡 많이 날려온다. 청정 지역이 있고 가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나 지역, 그리고 특례 지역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일일 폐수 배출량이 많은 업소에 기준하고요. 그 다음에 배출량이 작은 업소에 하고 이렇게 좀 그 규정이 틀립니다. 틀린데 제 같은 경우는 나 지역이고 폐수 배출량도 작은 지역이라서 일단은 크게 문제될까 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음이온 계면 활성제에 관련돼서 날라왔고요. 개선사항이 원래 2월 4일까지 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제가 하기 위해서 시간 좀 여유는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먼저 해야 될 게, 제가 그동안 폐수처리기 안에 마지막 종단부에서 최종 방류하는 앞에 활성탄이 들어갔는데 활성탄 한 번도 교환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활성탄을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했고요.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세제, 특히 샴푸, 카샴푸하고요. 그 다음에 폼건하고에 사용되는 세제를 전부 다 비이온계로 바꿨습니다. 바꿨고요. 그리고 휠 클리너용 세정제도 바꿨습니다. 바꾸고 싹 다 바꿨는데요. 문제되는 게 뭐냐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걸 전부 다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이제 샴푸 중에 하나가 케미컬가의 CWG입니다. CWG가 음이온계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문제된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 모든 걸 샴푸 세제를 다 구매하고 난 뒤에 폐수 처리기를 청소를 다 했습니다. 다 하고 물도 많이 썼고요. 한 물이 전달에 비해서 한 10톤가량 더 오버돼서 쓰다 보니까 뭐 그 검침하시는 분이 물량이 많이 나와가지고 물어보더라고요. 뭐 때문에 물량이 많이 나왔냐 이래서 뭐 예, 폐수처리기 청소를 했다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그렇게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달가량을 예, 변경 이제 새로운 세제로 해가지고 사용을 했고요. 한 달 정도 쓰다가 해운대구청에서 좀 빨리 신고 이제 개선 다 됐으면은 빨리 신고 좀 해달라 해서 그래서 이행 보고서를 작성해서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직접 갖다 드린다고 전달하고 가니까 담당자가 <laughs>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다른 분께 전달해 드렸는데요. 그리고 난 뒤에 전달하고 난 뒤에 한 3일 만에, 예, 3일 만에 다시 채취하러 오셨습니다. 그때가 1월 27일입니다. 1월 27일 날 시료를 채취했고요. 그리고 서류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조마조마 이 결과를 이제 여쭤보니까 문제가 되면 일주일 안에 통보가 날라오고요. 문제가 되지 않으면은 좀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결과에는 다 이렇게 적합하다고 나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폐수 오염도 검사 결과에 보면 총유기탄소량 TOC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2022년 1월부터는 COD에서 TOC로 변환이 되지 않습니까? 저도 작년에 이렇게 해운대구청에 변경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COD에서 TOC로 변경된다고, 그래서 저희도 배출 변경 시설, 폐수 배출 시설 변경 신고를 별도로 했습니다. 하고 그 수리가 9월달에, 작년 9월달에 났고요. 거기에 대해서 규정에 따라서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저번에도 검사 앞전에 이제 처음 첫 브라켓 됐을 때 그때는 검사한 내용에 그냥 의문결만 이렇게 딱 나오고요. 그리고 부산광역시 그 보건환경연구원에서도 날라온 그 검사 항목에 대해서만 한 개 하지만 부적합한 거에 대해서만 결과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다 알려줄 수 없냐 하니까 이번에 시료 채취할 때는 결과를 다 알려줄 거라고 해서 걸린 것만 딱 나타나기 때문에 좀 전체적으로 다 알았으면 싶다고 했는데 이번에 문서에는 이렇게 전체가 다 나왔더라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총유기탄소량 이번 바뀐 거 TOC에 대해서도 75mg 그램이죠, 리터당. 근데 11.8이 나왔고요. 부유물질 SS, 이거는 내가 눈에 보이는 그겁니다. 또 11.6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밑에 노멀 핵산 추출 물질 함유량 이렇게 광유로 돼 있죠. 구리스나 뭐 이런 거 기름기 성분이 안에 물 안에 녹여져 있으면 이것도, 근데 저는 붉은빛 떴습니다. 그냥 총질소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총인 이거는 뭐 저도 어항을 갖고 이 물생활하는 사람들은 질소하고 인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하죠. 근데 물을 많이 쓰면은, 물량을 많이 쓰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이런 거 물량이라는 게 내가 쓰고 있는 세제나 이런 거에 대해 대비해서 물량을 많이 쓰는 거죠. 저도 물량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오늘 해운대구청에도 연락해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물량을 많이 쓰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음이온 계면 활성제 같은 경우는 0.11이 나왔습니다. 이전에는 8. 얼마였죠? 8.90이 나왔는데 거기서 이번에는 0.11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이온 계면 활성제는 거의 다 없어졌고요. 지금 이 치수 놓은 거는 폐수처리기 내에서 아직 남아있는 잔존되어 있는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폐수처리 청소할 때도 원래 그 중간중간에 거름망하고 필터 이런 걸 좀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다 못했거든요. 물만 전부 다 없앤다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 결과적으로는 적합으로 해가지고 나왔고요. 거의 두 달 동안 좀 마음졸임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요번엔 잘 넘어간 것 같지만은 앞으로 제가 이 사용하는 세제에 대해서 이런 거 쓸 때는 이렇게 환경에 대해서도 적합한지 아닌지 좀 더 한번 더 꼼꼼히 생각하면서 사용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되도록이면 중성 제품, 중성인 거, 그 다음에 뭐 약 알칼리성 이런 것보다는 그냥 중성인 제품을 쓰는 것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야 될까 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마음고생은 이제 끝났고요. 열심히 차만 닦으면 되겠네요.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